가장 유명한 과학자, 니네가 알고 있는 과학자
뉴턴.
아이작 시영, 그치? 예, 우리가 알고 있는 파스테르 있지, 파스테르.
녹, 녹화되고 있는 게
네.
파스테르. 그 다음 알버트 아인슈타인,
아,
그 다음 토마스 에디슨, 그 다음 마리 큐리, 부부예요.
너무
알아요. 저거 저거 뭐야 리 리튼 만드는가?
그 다음 스티븐 호킹 등등.
마리 퀴리가 그 X 방사
이 사람들이 되는 거죠.
어, 그 리 리 뭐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What do all these people, 모든 이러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니 공통점을?
아, 예.
무슨 공통점을 갖고 있니? 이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Come on. 장애가
For one thing, 한 가지, 그들은 매우 똑똑했다. 어떤 경우에 그들은 심지어 가르쳤다, 스스로. 이걸 독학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독학했다. 독학하면 엄청 독한가?
와, 아이고.
<laughs>
거의.
재미없는 거 알고 있고.
아, 너무 재밌, 아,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아버, 아버님식 개그 한번 해봤어. 오케이.
어이.
<laughs> Most 대부분 그들이 알고 있는 것, 특별한 주제에 관해서 그들이 알고 있는 것 대부분을 독학했어.
정확하시네.
독학해서 배운 거래.
예.
아이작 뉴턴 경이야. 경자 붙어 있는 사람은 영국 왕실에서 준 거야.
오이, 쌤.
실제로
쌤도 경찰 있는 거예요?
박시영 십 세는 새로운 분야, 새로운 분야의 수학을 발명했다.
예.
뉴턴은 과학자가 아니라 수학자였대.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그가 하려고 시도했던 거야, 물리학에서. 물리학자였는데 물리학에서 하려고 시도했던 문제를 해결하려고 수학 문제를 만들어낸 거래.
예.
There is something. 아, 왜 안 나와? 문제가 빈칸이야, 이거 옛날 거라? 그러네.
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빈칸 문제가 요즘에는 어휘 문제로 바뀐 거야. 그래서 어디 나오나 했더니 빈칸이었구나. 자, 여기 할 차례지. There is something else. 다른 공통점이 있대. 다른 것이 있는데 그들 모두가 공통으로 가졌었던 게 있대. Set apart from 하니까 분리하다, 구별짓다라는 뜻이야. 그들을 set apart from, 분리지을 수 있는 거야. 구분짓는 거지. 다른 똑똑한 사람들 of their time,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다른 똑똑한 사람들과 분리할 수 있었던 공통이었던 뭔가를 갖고 있었대.
네.
유명한 과학자들이 갖고 있었는데 그 과학자들 빼고 나머지랑 다 달라 이런 거지. 그게 뭐냐면 질문하려고 하는 능력이었대. 뛰어난 두뇌를 가졌다라는 것으로는 항상 충분하지 않아. 뛰어난 두뇌 말고 다른 게 필요하단 말이야. 충분하지 않으니까. 위대한 과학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할 수 있어야 돼. 바라봐야 돼. 문제를. 어떻게? 백. 아마도 심지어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미 봤던 거야.
너는 바라볼 수 있어야 돼, 문제를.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미 바라봤던 거지. 그리고 풀 수 없었던 문제를 다시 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뭐를 던지는 거야? 질문을 던지는 거야. 노벨과학상은 걔네가 처음 던졌던 질문이 아닌 거야. 수많은 사람들이 연구하려다 실패했었던 걸 다른 각도로 쳐다봐서 어, 알아냈다는 거지. 여러분들은 질문을 가자. 그리고 떠올리는 거야. 새로운 방법을. 대답할 방법이지. 그것이 바로 뉴턴과 다른 사람을 유명하게 만들었던 거야. 그들은 호기심을 가지고서 intelligence, 지능을 땡땡했던 거야. 호기심이라고 하는 건 나는 대답을 알기를 원해, 이것에 대한 이렇게 됐지. 답을 찾아보자. 그들이 지식에 대해서 뭐를 했었는지. 일 번 이거부터 처리, 아, 이거부터 처리하자. coupled라고 하는 건 합치다. 얘는 대체하다. 옛날 걸 없애고 새로운 걸 갖다 놓는다는 이야기야. confused 하니까 혼란스럽게 하다. 최소화하다, 비교하다.
비교.
뭐 했다?
합치다.
아닌데.
합치다가 아니다.
가볼까?
답 일 번. 나 일 번 했는데 틀렸네.
어딨지?
나 일 번인데 많이
일 번 아니야? 지식을 합친 거 아니야?
커플이
적절한 질문을 떠올리면서 그들은 방법을 찾았다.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한 거. 그들의 발견에 유명해졌다.
무슨 커플이 합치다예요?
네.
원래 예상대로 잘 나와.
대체하는 거 아니고요. 일 번 아니에요?
예, 맞아요, 일 번.
이 지금 찍었지?
이거 볼까요? 그리고 과학, 독일까 약일까?
아니?
아니에요.
무엇이 위대한 과학자가 되, 되도록 했나? 질문하기.
이 번.
이 번.
그러니까 이거 이 번인 거고.
나도 이 번.
찍었나? 나도 이 번, 난
이거 틀려.
Coupled 하면 섞다
일 번 했는데.
나 알았어. 답 알았어.
합치다 라는 뜻이에요.
X 치면 되지.
그들은 호기심을 갖고 지식을 합쳤다.